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하이픽셀 더핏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픽셀 더 핏은 두 개로 나뉘는데요. 마이너 이벤트하고 메이저 이벤트 이렇게 두 개로 나뉩니다. 마이너 이벤트는 이제 작은 이벤트로 5분에서 10분마다 한 번씩 열리고, 메이저 이벤트는 30분 이상마다 한 번씩 열립니다. 마이너 이벤트는 말 그대로 작은 거여갖고 renown이나 얻는 경험치 이런 게 적고, 메이저 이벤트는 renown 20등 안에 들면 renown을 주고 거기다 플러스 골드나 경험치도 더 많이 줍니다. All bounty, 이거는 서버에 있는 모든 유저에게 100골드 현상금이 걸립니다. 즉 뭔 소리냐면 kill을 하면 할수록 kill stack이 쌓이는데 kill stack이 높으면 높을수록 높은 현상금이 자신한테 걸려요. 근데 이거를 모든 유저에게 100골드씩 건다는 소리입니다. 이 dragon egg, 이거는 구덩이 The Pit 안에 dragon 알이 생깁니다. Dragon 알을 우클릭 또는 좌클릭으로 클릭할 시 골드와 경험치를 얻는데, 이게 클릭하는 횟수에 따라서 얻는 경험치량이 늘어나고 얻는 골드 양도 늘어납니다. 그리고 10대를 맞으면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다음 Care Package, 이거는 말 그대로 보급 이벤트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먹기가 조금 어려운 보급입니다. 무작위 지역에 보급이 상자가 떨어지는데 더 핏에는 생성되지 않아요. 이걸 좌클릭하고 이걸 총 200번 하면 열리는데, 이게 다른 사람하고 싸우고 다른 사람하고 싸우기도 하고 또 싸우다가 밀쳐나고 떨어지거나 죽기 하면 못 먹는 경우가 종종 생기기 때문에 조금 얻기 힘든 이벤트예요. 하지만 보상은 아주 좋은 이벤트입니다. KOTH, 이거는 무작위 지역, 더 핏에는 안 생기고 무작위 지역 다이아몬드로 생긴 원형 지형이 하나 생깁니다. 이 다이아몬드 블럭 위에 있을 때 경험치 4배 하고 골드 4배를 줍니다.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원래 다른 서버 같은 데 가면 그 KOTH가 생기면 주변으로 흑요석을 둘러주는데 그런 게 없으면 살짝 얻기가 조금 힘들어요. 네 번째, To Reward, 이거는 더 핏에 생겨날 수도 있고 다른 지역에 생길 수 있는데 그 지역 전체에 2배 경험치 2배 골드인 거예요. 그래서 경험치하고 골드를 2배씩 얻을 수 있어서 레벨업이 쉽고, Quick Math, 이거는 되게 순발력이 빨라야 돼요. 1등에서 5등까지 선착순 5명이 보상이 나오는데 1 더하기 1부터 아주 쉬운 문제부터 막 괄호가 들어가 있고 분배 법칙을 사용하는 어려운 문제까지 나옵니다. KOTH, ITL. 이거는 KOTH와 달리 KOTL은 사다리가 달려있는 타워가 무작위 지역에 생겨요. 더 핏에는 안 생겨요. 여기 위에 올라가서 있으면 골드가 없는데 플레이어가 적으면 적을수록 얻는 골드가 늘어나요. 그리고 사다리 옆에 가 있으면 재생 4에 효과가 걸리기 때문에 뉴비들도 쉽게 죽지 않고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다음 옥션. 이거는 랜덤 아이템이 경매에 나와요. 스카이블럭처럼 사람이 파는 게 아니고요. 일정 확률로, 아니, 랜덤으로 어떤 아이템이 몇 골드에 나옵니다. 이거는 높은 하이픽셀처럼 더핀 이런 높은, 아니, 더빈이라는 다시 옥션 다시 옥션은 랜덤 아이템을 옥션에 나옵니다. 스카이블럭의 옥션은 사람이 등록할 수 있지만 이건 등록할 수 없어요. 그래서 서버가 직접 등록하는 거고요. 그리고 최소 금액을 입찰하여 가장 높은 가격 올린 분이 낙찰받아요. 이거는 검 또는 바지 이런 게 나오면 다양한 바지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 등등 특별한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이너 이벤트는 여기까지고요. 자, 이번엔 다음 메이저 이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Raffle, 이거는 응모함 같은 이벤트인데 구덩이에 주크박스가 생겨요. 그게 응모함이죠. 그리고 구덩이를 제외한 모든 곳에 티켓이 떨어집니다. 이름표예요. 이름표가 떨어지면 그걸 많이 모아갖고 주크박스에 티켓을 넣어서 나중에 이벤트 시간이 30초가 남으면 1등, 2등, 3등을 뽑아서 골드를 얻습니다. 많은 양의 골드. 티켓을 넣을 만큼 당첨이 늘어나지만 안 돼요. <laughs> 제가 많이 넣어봤는데 당첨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살짝 힘든 이벤트 중에 하나고, 그래도 당첨되면 기분은 좋아요. 많은 양의 골드도 얻기도 하고 거의 운빨이죠, 운빨. 레인지 핏, 이거는 모든 지역 갈 수 없어요. 오직 구덩이에서만 싸울 수 있어요. 더 핏에서만 싸울 수 있고, 체력이 두 칸, 두 줄이 되는 대신 힐 관련 퍼크는 전혀 적용이 안 되고, 다시 레인지 핏, 다시 레인지 핏. 이 메이저 이벤트는 모든 지역은 갈 수 없고 모든 지역을 갈 수 없으며 구덩이에서 다시 레인지 핏, 모든 지역을 갈 수 없으며 구더기에서만 싸울 수 있습니다. 체력이 2배가 되고 힐 관련 perk는 적용이 안되며 kill을 할 때마다 감자를 얻습니다. 이 감자는 우클릭 시 사용이 가능한데 저항 2를 8초 주고 하트 1칸, 흡수 체력 2를 줍니다. 그리고 이거 순위는 가장 많은 데미지를 넣으면 되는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Beast. 이건 서버 인원수에 따라서 랜덤으로 2명에서 4명의 야수가 됩니다. 즉 beast가 되죠. Beast는 heal 관련 perk를 사용할 수 없으면 체력의 2배가 됩니다. 이건 야수로 변하고 야수로 변하여 kill을 많이 하면 XP하고 renown하고 골드를 얻습니다. 피자. 랜덤으로 한 지역에 오두막이 생성됩니다. 오두막을 클릭 시 피자를 주며 주민에게 피자를 줘서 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돈은 자신 갖고 있는 골드하고는 다른 개념의 골드예요. 그 돈을 얻으면 그리고 주민한테 얻은 돈을 다시 오두막에 집어넣어야지 순위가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돈이 가장 많은 사람으로 순위를 정해서 골드하고 renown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팀 deathmatch. 이거는 모든 플레이어가 red팀하고 blue팀으로 랜덤 배정받아요. 팀끼리는 서로 때릴 수 없으며 상대팀을 죽여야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골드하고 경험치량이 2배가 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kill과 어시스트를 하면 되는 이벤트인데 이것도 약간 팀의 운빨이 조금 받아서 팀이 좋으면 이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newbie, 즉 초보들한테는 좋은 이벤트 중에 하나예요. 다음 로비티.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현상금 100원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상대가 때릴 시 일정 골드를 뺏고 kill할 시 상대 현상금 모두 뺏습니다. 죽을 시 현재 현상금의 반을 줘야 되고 현상금을 가장 많이 쌓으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Squad. 요거는 랜덤으로 3명의 팀이 되어 한 squad를 이루는데 각 지역에 곳곳에 있는 배너를 점령해서 1초마다 점수를 얻습니다. Kill 또는 점수로 또는 kill로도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높은 점수를 얻으면 되는 이벤트입니다. 이거는 꿀팁이 서버에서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이 팀을 구할 거예요. 웬만하게 prestige 높고 레벨 높은 사람들 가갖고 please me 라고 치면 알아서 해줍니다. 그러고 잘 트롤만 안 하면 1등, 2등, 3등은 무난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Spite. 이거는 랜덤 한 줄 탑이 생성되고 죽일 시 죽으면 한 층 내려가고 죽이면 한 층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장비도 바뀌고 얻는 경험치와 XP도 달라요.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킬을 할 때 소울이란 거 얻는데 이 소울로 그 순위를 책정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6층까지만 가면 renown을 주기 때문에, 아이 왜 이래 이거. 6층까지만 가면 renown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벤트 중에 하나예요. 다음 Blockhead. 이거는 모든 플레이어에게 랜덤으로 머리통에다가 블럭이 지정돼요. 그리고 킬을 할 시 바닥의 질량이 원으로 이렇게 펑 하고 퍼지면서 바닥이 바뀝니다. 그리고 각 지역에 다이아몬드 장비로 바꿔준 아이템, 신속이를 얻고 바닥을 자신의 머리로 바꾸는 그런 이벤트, 즉 다양한 아이템이 소환이 되고 그걸 먹어갖고 자신을 이렇게 팀을 싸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킬을 많이 하면 되고, 가장 많은 땅이 자신의 블럭일 때, 아니, 가장 많은 땅이 자신의 블럭일 때 1등을 하게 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여기까지 하이픽셀 더핏 이벤트를 마치겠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